작업전 영상입니다. 지역이 어디더라? 군포시 앵글러님의 십오 이그지스트 이오공팔, 이오공팔 피 시리즈 모델입니다. 정말 좋아했던 모델인데 이, 이때 이그지스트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, 기어비가 좀 마음에 안 드네. 하이스피드 어, 몇 점 되었을까? 하여간 기어비 빼놓고는 다 마음에 드네요. 정말 좋았던 시리즈인데 요즘은 왜 이렇게 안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바다 사용하셨다라고 하셨고요. 이거 파고 들어갔네요. 리, 여기 스풀에는 다행히 스크래치가 없네요. 정말 다행이네요. 어, 낚시 후 그 조금 신경 쓰셔서 그 칫솔 같은 거로 좀 한 번씩 닦아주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. 왜냐면 한번 먹어 들어가면 계속 먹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여기 조금 남았으니까 여기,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가버리면 이 스풀을 아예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꼭 낚시 후에 관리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서걱거림이 많다라고 하셨어요. 예, 많아요. 예. 예, 많은데 좀 기간이 많이 늦었고 그 사용 기간이 좀 되다 보니까 저항이 많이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한계는 분명히 있을 거야. 그래도 최대한 한번 살려볼게요. 노브도 소음 나고 베일 아, 많이 서걱거리고요. 잠깐만요. 맥실드 부분도 문제가 있을 거예요. 맥실드가 관리가 안 돼서 생긴 문제가 아닐까라는 판단이 서요. 예, 롤러도 문제 있고요. 예. 이전에 오픈 이력이 없다라고 하셨는데 있는 것 같은데요? 공구 사용 흔적이 보여요. 기억의 오류가 아닐까요? 예. 여기도 공구 사용한 것 같은데 뭐 없, 일단 없다라고 하셨으니까 했는데 음, 모르겠어요. 저는 일단 눈에는 보여요. 그래 보이는 거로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전에 어떤 이력이 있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 걸림은 아마 기어 상처일 것 같고, 아, 원웨이 쪽에 녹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진동이 좀 있어요. 예, 잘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볼게요. 이 소리만 기억해 주세요. 예, 이 소리를 최대한 없애는 게 일일 것 같고요. 중간중간 상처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시작합니다.